예스 맞아 이제 진짜 검정색이야 예스 이제 개 검정 얼로 보이는가 이 모습. 아 마부고. 아, Drunk 나술잘안 <laughs> 마시는데 언제 이렇게 술 주정뱅이 이미지가 된 건가? 아니야 친구가 친구들이 보내준 생일 선물 정리하고 있어. 이게 진짜 개 쪼름 기다려봐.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맥주 같은 거 꽂은 다음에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laughs> 여기다가 맥주랑 그거 꽂고 맥주랑 꽂고, 그래가지고 여기지? 여기다 이걸 이거 꽂아서 이렇게 꽂고 예시 예시 보여줄요 예시 아, 캔이 없네. 캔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 다음에. 여기 맥주 잔 놓고, 꽂아가지고, 뭔 소리인지 알겠지? <laughs> 뭐야, 갑자기 중지 <중짓> 됐어 <laughs> 소방관? 이케 예, 캐... 자꾸 멈춘다고? 아우씨, 개쩐 개쩌, 개쩐 노래도 만들고 있는데. 요즘, 요즘 진짜 개쩌는 노래도 만들고 있어. 어, 이렇게 눈, 눈, 왜 이렇게 밝지? 어어어어, 씨앗, 어어, 씨앗, 들려줄 뻔. 들려줄게. 이 노래 좋아. 앨범 진짜 얼마 안 나왔어. 너네 시험기간이랑 겹칠까봐 지금 걱정하고 있는 중이야. 발매일 잡혔어. 이 노래 아니야. e t s h o baby can i let me show what a light b e c a s e y o u s n i g h e a h t show that a l i g so baby can o n let me show what a light t take you my sunlight yeah let me o w that a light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좋아. 이건 조금 고쳐야 돼 아까 만든 거라서. 난 이제 약간 노래 부르는 시술을 가고 있단 말이야. 아까, 아까 들려준 노래 기억나지? 이거 완전 노래 시술이라고. 난 이제 팝스타야, 팝스타! City, I need car Wanna spend my life in? Yeah Got to name, let's go now, looks like you're true 개좋고 이것도 좋은데. 아, 이거는 버렸어. 안 들려. 아, 그냥 들려주고 끝낼게. 내 이건 너무 팝이어서 버렸어. 아니야, 그냥 안 들려줄래? 그냥 갑자기 듣고 싶지 않아졌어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고 나 진짜 너네가너네가한본 사이에 개울 심이 없어. 내가 작업한 노래도 보여 줄게. 개많은 앨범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이 중에 괜찮은 거꽤 있을 텐데, 기다려봐. Day, all I need is all, but my lucky you gave me. It'll come you, I'm gonna gotta hate me. it come and know, I would've your baby. When you like change. Oh, when you know you can fly you come baby. That's better, show me Yeah, what changes? Say when niggas, you're gonna lady. Got me, wrong. yo, yo, messy. The whole time you yeah, drive me crazy. Yeah. get skin norfa lane i will like skin skin norfa l n e 이런 거 듣고 어 이거 뭐뭐 노래지 너무 많이 만들어서 Let m e make your age by the night show me show me now like a g u y kind 안 나갔어. 지원만 하고, 안 나갔어. 오, 이거 개 좋은데, 왜 버렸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对，过。要不说。 앨범 안나올것같아 안 일단 일단 아씨 뭐야 그만해 어쨌든 그 미공개공은 진짜 넘쳐나고있어 뭔소리인지 알지 <laughs> 샤이 하하 하하 처음 들은 씬이야 날 타고 Said you wanna b me t e whole life d n a be me the o l e l i f 왜 버렸지? 나쁘지 않네 어. <laughs> 노래를 개절 부르는데 진짜 버린 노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개좋아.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내고 싶어. 아까 내가 들려줬던 거 있잖아. 난 이거 좋은 거 같아. 난 이건 내고 싶어. 이거는 좀 디벨로 해볼 생각이야. <목소리> hey 이거랑 아까 들려줬던 이거 근데 훅을 다 했어야 돼 훅을 다 했어야 돼훅좀다에다다 했을 거야 훅을 다 했어야 돼 훅을 다했어글탈수에다다 했을 거야 나만 다가 어쨌든 나오, 나오는 는 노래들은 아직 안 들려줬어 <laughs> 들려줄 수가 없으니까 <laughs> 나오는 노래들은 얼마 안 남아가지고. Spotify. 어차피 모든 플랫폼에 드랍되지 않나? 아닌가? 본개는 이번 노래 나오면서 다시 킬 다시 할 거야. 지금 굳이 할 필요 가 없는 것 같아. 이게 좀, 이번 노래 나오면서 다시 그거 하려고, 활성화 하려고. 나 플러, 플러 지금, 나 음악 스타일을 딱 잡아가지고 그거랑 맞지는 않아서 약간 너네가 듣다시피 약간 다 노래고 약간 R&B 기반한 트랩 이런 것들이라서 좀안 맞아가지고 보류 좀. 네. 다들 네. 생각은 있는 노래들이고. 할리음 앨범. 옆에 아무도 없는데요? 저밖에 없는데. 옆에 누가 있다고? 아까부터 걔는 누가 옆에 있대, 무섭게. 어난 노래를 부르는 게좀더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리고 내가 막, 막 개빡센 그런 이미지도 아니고 내 말은 약간 생긴 거랑 목소리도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너네 시험기간이랑 겹칠까봐 걱정이라니까 하릭자 이제 나는 내 노래들 들려줬으니까 바로 다시 작업하러 가보겠어 작업해서 노래들을 수정하고 열심히 하겠어. 아, 정리해야 되는데. 아, 맞다. 자, 난 이제 정리하러 가겠어. 다들 할말 있으면 DM하고. uh cap